어, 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런 데 가자. 그래, 그래. 삼십 레벨 찍고 갈게요. 어, 철도 구우면 되고, 맞아. 그러네. 한 이십팔 레벨만 만들면 철 같은 거 구워가지고 삼십 레벨 찍을 수 있을 것 같죠? 야, 오늘은 정말 지옥에서 안 죽고 무난하게 클리어하고 싶다. 오, 쟤 뭐 저기 저러고 있어? 이거 제 유튜브 엔딩 비지엠인데? 딴 거 해야지. 너무 끝나는 것 같다. 오케이, 이십팔 레벨 다 돼가죠? 그냥 일자굴 파고 나갈게요.
허이자.
Waypoint 찍어놔서 괜찮아요. 아, 그리고 혹시 죽을지도 이거 해야겠다. 저번에 이걸 안 했어 제가. 뭐냐면 데스 포인트. 이 데스 포인트를 설정해 놓으면 돼. 이러면 제가 지옥에서 죽어, 죽더라도 템 먹으러 갈 수 있어요. 좌표가 찍히기 때문에. 아, 이것만 해놨으면 제가 지옥에서 그렇게 멘붕은 안 했을 텐데. 템 바로 찾으러 갔을 텐데. 아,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 당시에는 제가 지금보다 마크를 못했죠?
오케이, 이십팔 레벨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레벨 되겠죠? 지금까지 캔 게 있는데. 철이 오십구 개, 한 세트가 넘네. 짱 많네. 요 정도 구우면 뭐 이 레벨 금방 올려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지옥에 가도록 할게요. 다 왔다, 다 왔다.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우리 집이 어디지? 녹색이었죠, 녹색. 여기 이렇게 waypoint를 찍어놓으면 가는 방향이 표시되기 때문에
찾아가기가 수월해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제 채널이 좋은 평가를 받게 되고 저도 으쌰으쌰 힘을 내서 조-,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갑니다.
허이짜! 산을 타고 가는 게 낫겠다. 수영하면 너무 느리다.
어. 싱글 플레이에서도 여우 무빙으로,
이 여우 무빙으로 빨리빨리 가보죠.
아따 빠르다. 허이짜.
다 왔네요, 다 왔네요. 여기 우리 집이다. 여기 이따가 들어갈 지옥문, 여기 뒷동, 뒷동산에 있는
지옥문.
일단은 철부터 굽도록 하죠. 자, 석탄은 요렇게 해서 나눠주고요, 하나씩. 철광석은 요렇게 해서 분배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 넣고 여덟 개 넣고,
하나 넣고 이렇게 여덟 개 넣고, 하나 넣고 여덟 개.
편하게 할 수 있죠. 어, 하나 넣고 여덟 개. 여기도 있네요. 오케이.
하나 더. 됐다 됐다.
요 정도만 굽죠 뭐. 이 정도만 구워도 삼십 레벨 될 것 같아요. 철광석 짱 많은데.
자, 일단은 삼십 레벨을 찍으면
칼인챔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워질 동안 시간 아까우니까 먹을 거를 좀 구해가죠. 먹을 게 좀 더 필요할 것 같아.
지옥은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야 돼요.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주변에 돼지들이 있으니까 잡아주도록 합시다. 죽어라.
여기도 한 마리, 저기도 한 마리.
오케이, 나이스 샷. 돼지를 잡아요.
어서 또 소리가 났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가 돼지들이 많, 되게 많네? 집 주변에. 오케이. 요런 지형이 좋은 거죠. 어, 여기 또 모래도 있어가지고 모래도 좀 가져가죠. 일단 물병 만들려면 모래 필요해요. 어, 유리병, 유리병 만들려면. 좋네, 좋네. 이왕 온 김에 뭐 많이 많이 캐가요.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집에 가면 다 구워졌겠죠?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 시간은 금입니다.
아아. 집에 가자. 어, 지, 우리 집 여기구나. 저도 가끔 이게 집인지 동굴인지
헷갈려서 못 찾아올 때가 있네요.
아, 음. 어, 다 구워졌죠? 철 꺼내주고요. 어, 여기 안 구웠, 안 구웠네? 어? 안 될 것 같아. 아, 모자란다. 더 구워야 되네? 이런, 이런. 금을 좀 굽죠, 그럼. 이렇게 나눠놓고 금 아홉 개씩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하나 넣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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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삼십 레벨을 찍어야 돼요. 지금 삼십 레벨을 찍어서 인챈트를 해야 돼요. 칼 인챈트를 할 겁니다. 뭐 곡괭이 같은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제가 도전 과제를 깨야 되기 때문에 칼 인챈트를 할 거예요. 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요거 오버킬. 단 한 번에 하트 여덟 개의 데미지를 입히세요. 요걸 하려면 강타나 살충 같은 게 많이 붙으면 좋겠죠. 몬스터한테 데미지를 주는 거니까. 오케이.
허, 허이자.
여기 인챈트 테이블도 제가 저번에 만들어놨어요. 이제 레벨만 찍으면 바로 인챈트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천장이 뚫려 있었네? 아, 여길 말씀하신 거구나. 여기 왜 이렇게 뚫려있지? 원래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막아, 막아. creeper가 터졌나? 어, 여기가 뚫려 있었구나. 그래서 아까 creeper가 왔구나. 저 여기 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 아, 나 진짜 집 음.
여기 이렇게 뚫려 있었네.
어우, 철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 어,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 더 구워야 돼. 될라나? 이거 다 먹으면 될라나? 오케이. 어, 뭔지 딱 될 것 같아. 딱 될 것 같아. 딱 될 것 같아.
두 개?
오케이. 어, 이거 세 개 먹으면 딱 삼십 렙 될 것 같아. 완벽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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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는 개뿔 계산 실패. 아.
좀만 더 굽죠 뭐. 하나만. 조금만 더 구우면 되는데 뭐. 금이 더 많이 주나? 경험치를?
금을 구울 걸 그랬나? 구, 이, 십팔, 육, 됐단.
아직도 안 됐어? 하나 더 해야 돼? 아, 맞다. 고기 구워야죠. 어, 고마워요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까먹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려주시니까 안 까먹고 하는 것 같아요. 혼자 하면 어려워요 원래. 금과 철은 경험치가 같아요? 아, 그렇구나. 왠지 금이 더 고급 광물이라 경험치가 많이 오를 것 같은데 그건 아니래요.
오케이, 돼지고기로 삼십 레벨.
자, 인챈트 갑니다. 어, 이게 불안하다. 불안불안하다 진짜. 칼 인챈트 갈게요. 살충이나 강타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 뭐 날카가 나와도 돼요. 날카가 나와도 되는데 날카가 나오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제 힘 포션을 먹어야 돼요. 하, 진짜 미치겠다.
제발 제발
제발. 자, 할게요.
다이아몬드 칼.
아, 나 어떡하지? 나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음, 짧은 거 할까요? 여러분 짧은 거 좋아하세요? 짧은 거 좋아하시나요? 와, 칠십이 분이 추천 눌러주셨다.
와, 고마워요. 여러분들 추천과 좋아요의 힘을 받아서 갑니다.
제일 딱, 딱 보기에 짧은 거 갈게요. 여러분들이 짧은 거 좋아하시니까. 오, 이거 짧다. 블레스예요, 블레스. 이거 어때요? 이거 느낌 안 와요? 이거 어때요? 어떡하지?
음, 어떡하지?
갈게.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가 많아, go가 많아요? 어, 네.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의견에 따르죠.
자, 딱 봤을 때 거거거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하고 안 할게요.
너너너가 많으면
어, 너너너가 많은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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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다른 거 할게요. 어, 어 이거 이건 어때요? 이거 이거 긴 거야. 긴 걸 하라분, 하라는 여러분들의 의견.
Inside Darkness
Undead Humanoid. 왠지 단어가 좋은데? Undead humanoid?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어, go가 고고고고가 많은데? 합니다 여러분.
거거거가 많아요. 거거거가 많아요. 거거가 많다. 갑니다. 갑니다.
허이짜! 어, 했어. 난 몰라. 난 몰라. 했어요.
어.
어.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어! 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삼십 레벨 찍었는데 화염이가 뭐예요? 짧은 거 할 걸 그랬어. 짧은 거 할 걸 그랬어요. 이런 쓰레기검이 나오다니. 분명히 저번에도 화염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음. 어쩔 수 없죠. 뭐 인생사 새옹지마 화염검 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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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지옥에 가도록 하죠.
뭐 이렇게 된 거 힘포션을 만들죠 뭐. 힘포션 만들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제 생각엔 힘포션만으로 안 될 것 같아. 날, 날카도 없고 살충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아무리 힘포션을 만들어서 몬스터를 공격한다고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하트팔의 데미지는 못 줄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그러면은 일단 블레이즈 막대랑 블레이즈 가루만 좀 구하죠. 일단. 아, 이거 신발 안 만들었네? 신발 만들게요. 어, ghast ghast! 어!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어, 안돼 안돼. 오, 야, 그만 쏴. 일단은 조합해야, 조합해야 돼. 조합돼? 신발 만듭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부셔 부셔. 허이자. 딴딴.
돌멩이 챙겨주고요.
용감하게 갑니다.
저번에 제가 blaze spawner를 알아냈죠? 어, 거기 대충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인가 보다. 요쪽 요쪽. 그 있었다고. 유적 같은 게 있었어요. 지옥 유적이. 아, 여기 찾았다 찾았다. 여기입니다. 이 길이에요. 사 일차의 악몽님 고마워요. 머싸 귀요미님 초콜릿 다섯 개 고맙고요. 그래, 이쪽이야.
제 기억은 확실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레벨 또 올려야 되니까 석영 좀 캐죠 뭐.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레벨 다이아몬드는 구했으니까요. 레벨용으로 지옥에서 석영을 캐서 삼십 찍어도 되겠네. 어, 석영으로 하면 금방 찍어요. 삼십. 진짜 금방 찍어요.
이게 아마 이쪽인가?
캐, 캐, 캐 이거. 아, 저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요로 내려가죠.
아, 돼지 좀비 안 때릴 거예요.
아, 돼지 좀비는 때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얘네들은 선제 공격만 하지 않으면 어그로는 안 끌리는데요. 대신에 때리면 다 쫓아와요. 진짜 무서워요. 어이, ghast 소리. 아, ghast들. 여기 이쪽이다. 여기 지옥 유적이 있었어. Blaze spawner랑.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보이죠, 보이죠? 여기입니다.
오케이. 나의 기억력 죽지 않았어.
갑니다.
허이 있자.
여기 있다고. 제가
죽었던 흔적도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서 그렇게 죽었지, 내가.
오늘은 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으니까 괜찮아요. 아이고, ghast가 불 쏴가지고 갑자기 떨어지는 것만 아니면 괜찮은데 이거. 오, 잠깐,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블레이즈가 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무섭게. 여기도 있네? 어, 여기, 일단 올라가자. 어, 여기 있으면 안 돼. 아, 어, 렉이죠, 렉이죠. 아, 깜짝 놀랐네. 무서워가지고. 아. 자, 이쪽으로 가면 돼요. 여기에 올라가면 그 blaze spawner 있어요. 어, 블레이즈도 여기 바로 있네. 예. 칼, 칼, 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서 죽이면은 아이템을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아, 그냥 spawner로 가죠. 여기 위험해. 너무 위험해. 안 돼, 안 돼. 저 안전한 데서 잡아야겠어.
아, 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아.
자, 이제 무섭지 않아요. 저는 지금 다이아 갑옷이 있기 때문에
안 무서워요.
어우, 근데 몬스터 너무 많다. 어, 이거, 어, 이거, 여기 있다. 이거 내 시체잖아. 옛날에 저번에 죽었던 거. 저번, 야, 이거 내, 내 갑옷이었는데, 이거? 이게 아직도 남아있네, 이게? 뭐야, 이게? 템이 아직도 남아있어. 대박이다. 어, 이게 완전 옛날에 했던 건데, 이거? 아, 아, 아파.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다 또 죽어. 이러다 또 죽어. 이러다 또 죽어. 안 돼. 야, 이거 뭐야. 블레이즈 막대 구했어. 대박이네? 어. 야, 이, 이 시체가 아직도 남아있었네. 자네가. 당연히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 집에 갈게요. 그럼 나 다 된 거야. 블레이즈 막대 세 개나 있으면 돼요. 양조기 만들 수 있잖아. 아, 다시 봐야겠다. 어, 그래, 한 개만 있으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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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갑니다. 이제 갑니다. 야, 여기 내, 내 시체. 내가 저번에 캤던 이 철곡갱이. 집에 갈게요. 아싸, 나이스. 신난다. 아, 어, 잠깐만. 끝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집에 가는 길도 조심해야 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집에 갈 거야. 나 진짜 오늘은 집에 무사히 돌아갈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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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Nether wart. 아, 맞다. 아, 아, 맞다. Nether wart 어디서 구하지? 아, 그냥 갈 뻔했네. 너무 집에 가고 싶어서. 아, 아니야, 아니야. 전 집에 갈게, 가겠습니다. 집에 가서 템을 놓고 다시 올게요. 그게 나을 것 같죠, 여러분? 어? 어떻게 생각해요? 그게 나을 것 같죠? 이게 또 큰일 난다고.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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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게 뭐야! 여기 아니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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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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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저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진짜 안 죽는다. 아! 아! 진짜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 나 진짜 안 돼. 아! 어, 아, 내가, 내가, 내가 쌓고 올라온 게 여기 아니었어. 아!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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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들어오기 신고. 아, 나갔다 들어오기 신고. 나갔다 들어오기 신고. 아, 이렇게 나갔다 들어오면 삼 초간 무적인데요. 제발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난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 야, 진짜 게임 모드 허락. 게임 모드 허락. 게임 모드 허락. 진짜 게, 게임 모드 제발, 제발, 제발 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저장해놔야지. 나이스, 나이스. 일단 살아만 할게. 살기만 할게요. 어, 이거 복사해놔. 이거 복사해놔야 돼. 게임 모드 일. 어, 어, 어. 됐다, 됐다. 와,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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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아, 아. <laughs> 아유, 무, 무슨 일 있었나요? 어, 무슨 일 있었나? 근데 내 곡괭이는 어디다 던진 거야, 내가? 어, 자, 자, 집에 돌아가도록 할게요. 어, 뭐 아무 일도 없었어요. 자, 평화롭게 집에 돌아갑니다.